네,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놀려고, 뭘 가지고? 영어로 네. <laughs> 놀려고 온 K P 선생님이고요. 음, 오늘 단어는 그렇죠. J로 시작하는 말 너무 규칙적이다. 그죠? I 다음에 J. 음. <laughs> 계속 그냥 이렇게 될 것 같아요. 그죠? 네. 그럼 J로 시작하는 어떤 단어를 가지고 오늘 놀 건지 그 다음에 제시될 그림을 한번 보시고요. 음, 음, 사진? 네, 사진을 보시고 한번 추측해보세요. 심각한인가요, 선생님? <laughs> 표정이 어찌 보면 조금 그런데 한번 볼게요. 그렇죠? J, O, B, job. 그래서 우리가 일 또는 직장이란 뜻으로 알고 있는 job입니다. 근데 심지어 어, 여러분들은 아시려나 모르겠는데요. Italian Job이라고 좀 선생님은 재밌게 봤던 영화가 있었거든요. 그때 job은 일이나 직장이란 뜻이 아니고 음, 다른 뜻이 있었어요. 네, 하여튼 우리가 생각하는 뜻보다 더 많은 것들을 갖고 있는 게 영어 단어라는 거 <laughs> 한 번 더 생각해 보시면서 네, 그 다음에 이제 기초 다지러 가봅시다. 너무 아저씨같이 웃었다고요? 네. <laughs> 아, 또 이상하게 웃고 있어요. 그죠? 또 찍으려고. <laughs> 그만. 네, 오케이. 들어봅시다. 자. 아, 소리가 선생님이 그 기, 조금 시간을 줄이려고 직접 이제 녹음을 해서 여기다가 얹었거든요. 근데 소리가 너무 작게 나와요. 선생님 목소리보다 상당히 볼륨이 확 줄어서 나올 텐데 그래도 귀를 열고 쫑긋 열고 그리고 집중해서 들으면 잘 들릴 거거든요. 그래서 들으면서 꼭 따라 읽어주시기 바랄게요. 음?
Job.
Job. Job. Job.
네, 나라별로 차이가 좀 큰 단어도 있고 비슷비슷한 단어들도 있죠. 네, 그래서 <laughs> J O B, job. 네, 잘 따라 읽어보셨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그 다음에 표현이나 문장들도 같이 한번 봐볼까요? 음, 그래서 job이라는 단어가 어떤 식으로 사용되고 있는가? 어허. 한번 눈으로 슉, 슉 읽어봤죠? 그죠? 그러면 같이 한번 들으면서 따라 읽어봅시다.
That's a good job. That's a good job.
오케이, that's a good job. That's a good job. 잘, 음, 따라 읽어보셨죠? 그 다음, 좀 기네요.
He got a part-time job as a waiter. He got a part-time job as a waiter.
이렇게 해서 That's a good job. 그리고 he got a part-time job as a waiter 라는 두 표현을 한번 봤는데요. 근데 지금 보시면 선생님이 한 가지는 말씀을 좀 해드리고 넘어가고 싶은 게 있는데, 자, 그는 시간제 웨이터 일자리를 얻었다. 어, 과거예요. 그죠? 현재를 얘기하는 게 아니고 과거에 어, 시간제 일자리를 얻었어요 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보시면 그럴 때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get 이라는 단어가 얻다라는 뜻을 갖고 있죠. 그죠? 이 단어가 이대로 쓰여지는 게 아니고, 즉 만약에 현재, 현재를 얘기하는 거라면 he gets a part-time job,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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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됐겠죠. 그죠? 근데 이렇게 쓰지 않은 이유는 뭐 때문에? 그쵸? 과거 시제, 아, 과거이기 때문에 이렇게 형태가 달라진다라는 거. 음, 한번 좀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변화한다는 거, 음, 시간에 따라서. 됐죠? 오케이. 그러면 그 다음에 음, 선생님 우리가 되게 잘 알고 있는 표현이 하나 있는데 job을 가지고서 조금 그렇죠. 어, 보통 That's a good job 이런 표현보다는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거 Good job 이걸 더 많이 알고 있어요 라고 말씀하실 것 같아요. 그죠? 많이 들어보셨죠? 음, 선생님도 요걸 조금 더 자주 들었던 것 같아요. <laughs> 네. 그래서 요거는 good job 잘했어 라는 뜻이고요. 그죠? 음. 근데 that's a good job은 지금 여기 쓰여 있듯이 아, 뭔가 되게 참 잘 됐어 라고 칭찬하거나 진짜 말 그대로 잘 됐네 라고 얘기할 때 쓸 수도 있고요. 근데 진짜 이 job이 일, 직장이라는 뜻도 있잖아요. 그래서 뭐가 돼요? 응, 어, 좋은 일이구나, 좋은 직장이구나 라고 할 때도 쓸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문맥 안에서, 그러니까 어떤 그 흐름, 상황 안에서 쓰여지고 있는가를 꼭 영어 하실 때는요, 같이 생각해 봐야 된다는 거 잊지 마시고, 네, 가보도록 할게요. 여기, 응? 빨간 점이 생겼어요. 자, 갑시다. 네, 그래서 잠깐 또 무슨 이상한 일이 발생한 것인가 하고 잠깐 흠칫 놀랐는데, 다행히 별 탈이 없었어요. 오케이, great. 자, 그럼 문제 한번 해봅시다. 근데 어, 선생님이 약간 여러분들에게 추천해주고 싶은 건 지금 딱 보니까요. 그죠? 느낌 오시죠? 얘 길어. 얘 되게 길다. 그죠? 그럼 얘부터 합시다. <laughs> 그죠? 음흠. 그래서 전, 전 하고 싶습니다. 요거 요거. 그 어순이 이렇게 되니까, 그죠? 그러면 전, 전, 나는 막 치치 붙이는 그 전 말고요. 나는. <laughs> 그러면 자 봐봐. Really want a full-time job looking after a child be this job. 으이? 뭐가 들어와 줘야 되죠? 아, 이거네. 제시되지 않은 단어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뭐를 안다? 나는 이라는 단어는 알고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 제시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음흠. 그러면 그렇죠. I예요. I. 그 다음에 어순이 우리나라 말은 John, 어, 이 이름 하고 싶습니다. 이렇게 되지만 영어는 아, John 하고 싶습니다. 이 이름 이렇게 된다 그랬죠. 그죠? 음. 그럼 우리가 원한다, 원하다 또는 뭐 하고 싶다라는 단어 뭐가 있을까? 하고 싶습니다. 여기 좀 생각해 볼까요? 자, 당연히 this job은 아니겠죠? B 아니죠. 알잖아. 그리고 오, 무지하게 길어요. 근데 이거는 좀 헷갈려. 그럼 냅둬봐. 그 여기도 a full-time job. job이 있네? 그럼 얘도 아니잖아. 그러면 음, 얘구나. 그쵸? 어, 이런 식으로 문제 풀 수 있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I 같습니다. I 하고 정말로 하고 싶다. Really, really. 정말로 원한다. 하고 싶다. 이거예요. 그래서 I really want 했어. 그럼 없애주시고 아, 그 다음 잘 모르겠는데요. 잘 모르겠어요, 선생님. 그럼 잠깐 남겨놓을까요? 음. 그리고 나서 두 번째 걸 같이 한번 생각, 아니, 그러니까 첫 번째 문제였죠? 첫 번째 문제를 두 번째로, <laughs> 오케이, 생각해 봅시다. 음. 근데 이거는 여태까지 봤던 거랑 좀 다르긴 해요. 아이를 돌보는 일은 전적으로 매달려야 하는 일입니다. 이다, 이다. 아하, 그러면 자, a full-time job 전적으로 매달려야 된다. full, full, full. 그러니까 시간을 다 써야 되는 일. 요거 같기도 하고, 그죠? 그 다음에 be. 아, 선생님 비동사는 알겠어요. 뭐예요? 뭐뭐이다. 그죠? 어. 그럼 이제 비동사를 쓰면 되는데 중간에 아이를 돌보는 일은을 쓰고 그 다음에 전적으로 매달려야 하는 일입니다. 이렇게 써야겠네요. 그죠? 음. 근데 여러분들아, 여기서 거대한 힌트가 있다? 조그만도 아니다. 진짜 거대하다. 눈에 확 들어온다. 왜?
그렇지. 선생님이 뭐라 그랬어요? 문장 맨 앞에 쓸 때는 뭐? 어, 대문자. 그죠? 대문자로 써준다 그랬잖아. 그럼 이거 어떻게 돼야 돼? 아, 몰라도 할 수 있죠. Look, looking, looking after a child. 이게 look after, 그럼 돌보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아이를 돌보는 일은, 됐죠? 음. 그리고 전적으로 매달려야 하는 일을 써줘야 되는데 그게 this job은 아니잖아. 아, this job은 아니잖아. This, 이, 일, 이, 일. 아, 여기네. This job. 오케이요? 아, 오케이요? 대체 뭐죠? <laughs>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이제 어, 여기다가 뭘 쓰면 되네. A full time job이라고 쓰면 되네. 어, 그럼 이게 답이 다, 응, 맞나? 우리 답 한번 확인해 볼까요, 여러분? 자, 첫 번째. Looking after a child. 응? 아, 뭔가 달라졌어. 선생님이 얘기했던 거에서 달라진 게 하나가 있어. 뭘까요? 그렇죠. 응. 비동사를 그대로 be라고 쓰지 않고요. 그죠? 응. Looking after a child 해놓고, 아, 선생님 근데 우리 비동사 중에는 뭐도 있고 am도 있고요. are도 있고요. 우리 배웠던 것만 생각하면 is가 있는데요. 이거 세 개 중에 대체 뭘 써야 될까요? 라는, 그렇죠. 궁금함이 유발될 수 있어요. 그죠? 근데 지금 보시면, 자, 봐봐 얘들아. Looking after a child를 이거를 I라고 생각할 수 있겠니? No. You라고 생각할 수 있겠어? 어, no. 근데 어, he? No. She? No. 아니야. 그지? 그렇지만 뭐는 있어. It 있잖아. 그것이라고 생각할 수 있잖아. 그죠? 얘는 안 되고 얘는 안 되고 얘는 안 되고 얘는 안 되더라도. 음, 그렇기 때문에 여기 이 아이를 이것과 동일하다라고 생각해서 비동사 중에 is를 써주는 겁니다. 그냥 be라고 쓸 일은 아직은 선생님이 얘기해 주지 않았고 여러분들도 아직은 배우지 않았을 거예요. 음, 그렇기 때문에 답은 어떻게? 그렇지. 요렇게 Looking after child is a, a part-time이 아니고요. Full-time. A full-time job. 음, 이라는 거 기억해 주시고 그 다음 답 한번 또 확인해 봅시다. 전 정말로 이 일을 하고 싶습니다. 전 정말로 하고 싶습니다. 이 일을.
대체 어떤 일이길래, 그죠? <laughs> 그래서 I really want this job 이라고도, 아, 이라고 쓸 수 있다 하는 거 체크해 주시고, 네. 아유, 고생했어. 오늘 뭐 이렇게 job이라 그랬는데 뭐가 많아, 그죠? 음. <laughs> 수고하셨고요. 이렇게 간단하게 끝나면 딱 좋을 텐데. 어, 선생님. 그냥 good job 하고 끝내주시죠. 이번 시간에는 딱 그게 맞는데, 음, 그게 맞는데, 이거는 <laughs> 그냥 알아주셨으면 좋겠다 싶어서 보시면 동사들이죠. 그죠? 아니, 그러니까 쓰다, 뭐 노래하다, 춤추다, 가르치다, 디자인하다 요런 단어들이 있어요. 그죠? 뭐뭐 하다라고 끝나는 애들이 있는데 여기다가 붙입니다. 뒤에 er 또는 r을 붙여요. 그러면 오늘 job이잖아. 그죠? job, 직업, 그죠? 직업을 나타내는 말로 바뀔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 writer, singer, dancer, teacher, designer 이래가지고, 그죠? 이 단어에 뭐만 붙이면, er만 붙이면, 음, 또는 r 붙이는 것도 있는데 선생님? 그렇죠. 왜? 이 단어 자체가 dance e로 끝나고 write e로 끝나고, 어, 그러니까 또 eer 붙여놓으면 이상하잖아요. 그죠? 음, 진짜야. 진짜 그래요. 오케이. <laughs> 그래서 writer, singer, dancer, teacher, designer 라고 하면 이 일을 하는 사람이라는 뜻이 됩니다. 그래서 직업을 나타내는 다양한 말들까지도 좀 알아보자. <laughs> 선생님 오늘 되게 이상하게 많이 웃습니다. 그죠? 네. 아, 조금 뭐 단어가 많이 이렇게 노출되는 날엔 선생님도 약간 허걱 노는 건데 노는 거라고 생각해야 되는데 라는 느낌 때문에 리액션이 과도하게 많아지죠. 네. <laughs> 특히 이렇게 아저씨 웃음. 네. 음. 그래서 하여튼 오늘도 새로운 job이라는 단어를 통해서 또 다양한 다른 것들을 같이 놀면서, 네. <laughs> 놀면서 익혀봤는데요. 고생하셨고요. 그리고 오늘 나온 표현들 또는 단어들, 문장들, 응, 정리해보면 좋겠다 싶은 것들 마지막 페이지에 쫙 올려드릴 테니까요. 한번 정리해 두셔야 돼요. 그죠? 그래야 이제 목요일날 시험 보잖아. 오케이? 네. <laughs> 고생하셨고요. 다음 시간에 봐요. 바이바이.